안녕하세요, 블랙라벨입니다. 오늘은 저번과 다르게 여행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가는 길에 영상을 찍어봤어요. 하늘도 너무 맑고 푸릇푸릇한 게 가는데도 힐링이 되더라고요. 오늘의 목적지는 광주에 있는 캠핑장인데요. 저기 광주로 가는 표지판이 이제 저희를 반겨주더라고요. 네, 신선계곡 캠핑장에 저희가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짐을 모두 빼서 정리를 한번 하려고 이제 모든 짐을 빼고 있는데요. 이제 정리하는 김에 이제 수납칸도 한번 닦아주려고 다 뺐습니다. 네, 지금 육각 테이블을 조립하고 있는데요. 사람이 많죠. 동생 친구도 한 명 데려와서 넷이서 캠핑을 즐기게 됐어요. 이제 육각 테이블이 양쪽에 들어오고 가운데 사각 테이블이 들어오는 포지션이 저희의 고정 포지션이 됐습니다. 이게 확실히 편하긴 하더라고요. 엄청 햇빛이 셌는데요. 아무래도 구름도 많이 지나가서 그늘이 많이 지기도 했지만 캠핑카의 어닝에 숨어서 이제 햇빛을 피해서 하다 보니까 많이 더운 건 못 느꼈어요. 그런데도 햇빛이 센 게 보이죠? 이제 세팅을 끝내고 자연을 만끽하면서 이제 좀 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신선계곡 캠핑장 바로 옆에는 이제 이렇게 시냇물이 흘러요. 시냇물 바라보면서 나뭇잎 흔들리는 것만 봐도 시간이 너무 빨리 가더라고요. 이렇게 캠핑장 옆쪽에 산책길이 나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짐벌 없이 카메라를 촬영하다 보니 많이 흔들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신경 써서 촬영을 해야겠더라고요. 네, 이렇게 산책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왼쪽에 이렇게 샛길이 나 있어요. 이 오르막을 올라가면 신선 병풍바위가 있는데요. 이게 폭포예요. 계곡이라고 할 뻔했네요. 이 폭포가 생각보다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폭포의 신기한 점은, 자, 보시면 물을 끌어올려서 인공폭포를 만든 것 같더라고요. 이런 센스? 이런 걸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하더라고요. 자, 위에서도 아래를 내려다보면 캠핑장이 한눈에 들어오는 아름다운 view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공연대가 있어요. 저기 지금 노래방 기계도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비닐로 덮어놨고요. 사용할 수 없다 보니 여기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 아주 깔끔했어요. 캠핑장 화장실은 아무래도 지저분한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아주 깔끔하더라고요. 아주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깔끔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샤워실이 있습니다. 샤워실도 화장실과 마찬가지로 깔끔했는데 아무래도 샤워기가 좀 적어서 많은 분들이 한 번에 사용하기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캠핑장 들어오는 입구인데요. 입구에서는 다리를 건너야 합니다. 이 다리는 아까 보셨던 시냇물을 가로지르는 다리인데요. 저기 보시면 분수도 있고 시냇물에서 재밌게 놀 수 있도록 잘 신경 써둔 것 같더라고요. 물의 깊이는 엄청 깊진 않은데 제가 178인데 그래도 허벅지 중간까지는 오더라고요. 네, 아주 물도 맑고 발 보이는 거 보이시나요? 발만 담궈도 시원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계곡처럼 흐르는 부분도 있고요. 이걸 지켜보기만 해도 시원하더라고요. 물살이 꽤 세서 가끔 넘어질 뻔 할 때도 있었어요. 네, 이렇게 또 자연을 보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구름 흘러가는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제 밤이 되고 저녁을 먹으려고 불도 피우고 이제는 밤에 좀 쌀쌀하더라고요. 이번 저녁 메뉴는 삼겹살입니다. 역시 캠핑에는 구워 먹는 고기가 빠질 수 없겠죠. 일부러 소리 들으시라고 노랫소리도 좀 낮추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번 삼겹살에는 껍데기가 붙어 있었는데요. 이게 오돌오돌 씹히는 게 아주, 그리고 김치가 올라갔는데요. 꽃 같지 않나요? 김치도 이렇게 삼겹살 기름에 구워지니까 어떤 맛인지 모두 아시죠? 정말 말이 필요 없는 맛인 것 같습니다. 그리들에 구워 먹는 게 확실히 감성이 살아서 그런지 왠지 더 맛있더라고요. 이 소리 너무 좋지 않나요? 국은 순두부찌개입니다. 보글보글 끓는 거 보이시나요? 순두부찌개 너무 맛있었습니다, 진짜. 이 두부가 먹으면서 입천장을 뒤었는데 그거를 감내하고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 기름 같은 맛이 진짜 좋더라고요. 너무 맛있게 또 먹고 싶네요. <laughs> 삼겹살 2차전으로 가려고 얼마나 그리들이 뜨거운지 확인하고 있는데요. 고기는 쉬는 텀이 없어야 된다고 하는데
나이 먹으면 사자도
아무래도
지금 막 난리 났어.
굽다 보면은
히노키랑 막 창문랑 원래 당장 사과나무
고기 먹고 순두부찌개 먹고 고기 먹고 순두부찌개 먹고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요.
좋네. 야, 우리 사자.
삼겹살 곱지 않습니까?
이게 여기 어? 아니 이거 감사사야. 야.
다음엔 비계가 좀 더 많은 걸로 사보려고요. 저는 비계를 좋아하는 편인데, 이게 마늘도 굽고 있는데 정말 마늘, 김치, 삼겹살은 정말 환상의 조합인 것 같습니다.
사라 귀여워.
영상을 다시 보는데도 배가 고프네요. 네, 어느 정도 저녁 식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항상 먹기 시작할 때는 엄청 먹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막상 먹으면 그렇게 많이 못 먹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불멍 시간을 가졌습니다. 불멍은 정말 시간이 순삭되는 것 같아요.
멍하니 바라보고 있으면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다음날 아침에는 어떤 메뉴를 먹었냐면요. 제육볶음은 좀 국물을 자작하게 끓였는데요. 밥 말아먹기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순댓국입니다. 고춧가루를 좀 풀어서 얼큰하게 먹고 싶어서요. 아무래도 아침을 깨우는 음식이다 보니까 순댓국에 순대가 빠지면 섭하죠. 고기도 생각보다 많았어요. 팩에 든 순댓국이었는데 아주 맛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나무 그늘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또 유유자적 시간을 보냈습니다. 너무 평화로운 시간이었습니다.